안녕하세요. 달빛한의원 원장 김동영입니다. 오늘은 정통 도교 수련의 전 과정 36번째로 꿈의 세계와 유체이탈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어요. 원래 책에 있는 제목은 아닙니다. 근데 그 내용에 맞춰서 잘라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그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번역하지 않고요. 우리에게 한의사들에게 별로 관계가 좀 적거나 그런 것들을 또 너무 그 현학적인 것들은 빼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분의 할아버지 스승과 두 분의 아버지 스승이 왕역평에게 꿈을 자유자재로 꾸고 이용하는 법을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꿈이란 일반 사람들에게는 단지 유형무질, 즉 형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꿈속에서. 그래서 좀 실질이 없는 거잖아요. 질이 없는 거 아니에요? 잠을 자면서 어지럽게 제멋대로 희한하고 기괴한 꿈들을 꾸며 대부분 기억을 하지 못하고 아주 일부만 비교적 깊은 인상으로 남게 되죠. 사실은 우리 모두들 꿈꾸는데 아무런 인상이 안 남아있는 거죠. 그러나 그 또한 그 의미를 해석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세 분 스승과 왕역평 모두 꿈에 대하여 일반 사람들과 다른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질적으로 말하여 우리가 앞에서 본 것처럼 인사물의 하삼계에서는 꿈은 단지 형체 있지만 질이 없는, 실질이 없는 것에 불과하지만, 천지인으로 상징되는 중3계에서는 꿈은 형체도 있고 질도 있는 것, 즉 실질과 똑같은 이분들에게 있어서는 형체도 있고 실질도 있는 것이 되는 겁니다. 이 천지인의 중3계의 수준의 사람은 꿈을 피동적으로 꾸는 것이 아니라 주동적으로 꿈을 꾸고 그 꿈속에서 자기들이 해결해야 할 일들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적인 훈련을 거쳐야 하는 것으로 상당히 높은 수준의 내공을 갖춰야 하는 것입니다. 이 내공 공부가 바로 정기, 신에 대한 전문적인 훈련이 되는 겁니다. 세 분 스승은 왕역평으로 하여금 먼저 정기신을 수련하여 아주 높은 경계에 이르게 한 후에 어떻게 이 정기신을 각기 운영하여 꿈을 주동적으로 꾸는지 가르쳐 주는 겁니다. 세 분 스승은 강의를 시작하면서 먼저 신을 두 종류로 분류합니다. 우리가 한의학에서 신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제 사람의 신은 도고에서 음신과 양신으로 나눈다는데요. 음신이 곧 혼, 한의학에서는 이게 간에 담겨 있다고 하죠. 양신은 백, 이게 폐에 담겨 있다고 하죠. 그리고 신은 심장에 담겨 있고요. 그런 의미들이 좀 있는데요.
세 분 스승은 매일같이 이와 관련된 일련의 내용들을 강의합니다. 왕역평의 어린 나이에 마음속으로 이해할 수가 없고 어린 나이에 별로 그렇게 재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후에 완전히 몰입하여 매일같이 세 분 스승과 함께 붙어 지내니 이제 그분들의 강의가 명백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천지인에 우리가 상중하가 있다면 하가 저번에 얘기했죠. 인사물의 단계고 중단계가 천지인의 단계고 3단계가 이제 우주의 단계. 어떻게 꿈을 자유자재로 꾸는가? 꿈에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체내의 운동입니다. 이런 형식은 일반인들이 꿈을 꾸는 것과 동일합니다. 단 일반인과 다른 점은 꿈의 내용을 꿈속에서 꿈을 지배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구체적인 하나의 제목을 정해요. 아, 내일 누구를 만나나, 내일 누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내일 어떤 일이 있는데, 예? 아, 수학 문제가 안 풀리는데 등등 강의를 해야 되는데 어떤 문제를 생각하거나 또는 어떤 문제의 답안을 찾고자 할 때면 바로 누워서 잠에 잠깐 들어 꿈 중에서 문제의 답안을 얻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왕역평 선생은 말하기를 그가 강의를 하거나 수련반을 지도하거나 그는 종래 강의 원고를 준비해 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매일 저녁 좌선을 반드시 몇 시간씩 하고 다음날 새벽 3, 4, 서너 시경에 잠에 드는 것입니다. 잠에 들기 전에 먼저 제목을 정하는 것입니다. 즉 낮에 강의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을 강의해야 하는 것인지가 주된 제목인 것입니다. 그런 후에 잠에 들어 꿈을 꾸는 것입니다. 꿈속에서 강의할 내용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잠은 두세 시간을 자는데 일어난 후에 마음속으로 그 내용이 아주 명확한 겁니다. 자고 났는데 꿈속에서 내일 무슨 강의할 건지 쭉 생생하게 진행하는 거죠. 강의에 들어가 꿈에서 본 내용을 몇 시간이고 심지어 10시간이고 강의를 하며 그래도 꿈속에서 본 내용을 다 알 수 없는 경우들이 생기는 겁니다. 또 하나의 꿈은 이제 꿈은 이렇게 이제 뭐 이거는 머릿속에서 또 뭐 우리 몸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겠죠. 또 하나의 꿈은 실제로는 꿈이라 할 수가 없는 것으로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꿈을 상상 못하는 초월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음신과 양신이 몸 밖으로 나가 외부로 돌아가는 거죠. 혼이 나가는 거죠. 음신과 양신이 몸의 구멍을 빠져나가 구멍을 했는데 정수리 위에 있는 귀라고 그래요. 중국말로는 빠져나가 외부로 돌아다니는 것은 이미 아주 높은 경계죠. 예. 뭐 유체이탈이죠. 유체이탈 말하자면요. 허다한 사람이 음신과 양신을 믿지 않으니 신이 외부로 나가 돌아다니는 것은 더욱 믿지를 못하는 것이죠. 이 문제는 아주 중요한 학술적 문제로 인류에게 그리고 우주에 있어 아주 큰 의의가 있는 것입니다. 연구할 가치가 아주 큰 것입니다.
어떻게 이 두 번째 꿈을 꿀 수가 있는가? 왕역평 선생은 말하기를 세 분 스승이 그에게 가르쳐 주었으니 바로 정기신이 교대로 앞장을 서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신이 앞장을 서고 정이 군주가 되고 기가 후면에서 밀고 나가거나, 정이 앞장을 서고 신이 군주가 되고 기가 후면에서 밀고 나가거나, 신이 앞장을 서고 기가 군주가 되고 정이 후면에서 밀고 나가거나. 예를 들면 음신이 외부로 나갈 때 신이 군주가 되고 정이 신을 감싸고 기가 다시 정을 감싸게 되면 뚜렷하게 형체를 지니게 되고요. 신이 군주가 되고 기가 신을 감싸고 정이 외부를 다시 감싸면 형체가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형체가 뚜렷하게 나타나면 이를 다른 말로 분신술이라 하는 것입니다. 꿈을 꾸지 않을 때에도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죠? 꿈과 관계없이 신을 내보내는 거니까요. 형체가 드러나지 않는 경우도 꿈을 꾸지 않은 채 맨정신에도 가능한 것입니다. 단 꿈을 꿀 때는 대부분 음신이 밖으로 돌아다니고 양신은 잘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꿈, 즉 신이 밖으로 나가 돌아다니는 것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다니는 것이죠. 꿈이란 유형유질로 조금 더 거짓한, 이 꿈이나 신이 바깥 나가는 것이나 동일하게 형체도 있고 이 두 번째 꿈은 실질 세계를 돌아다닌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이 유체이탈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류의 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스스로 꾸어지는 꿈으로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저 같은 범인들이 꾸는 꿈이죠. 또 하나는 사람이 통제할 수 있는 꿈으로 그를 통하여 계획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첫째 꿈은 일반 사람들의 꿈이고, 둘째 꿈은 천지인으로 표현되는 중생계 사람들이 꾸는 꿈입니다. 왕역평 선생은 도가의 꿈에 대한 이론과 실천은 아주 높은 수준에서 우주의 본질을 밝혀주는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세스도 거의 유사한 내용을 밝히고 있죠. 첫째, 꿈은 피동적인 꿈과 주동적인 꿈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피동적인 꿈은 인류의 잠재의식에 있던 자아가 노출되는 것이라 할 수 있으며, 또는 그 어떤 외적인 힘이 작동하여 꿈이 꾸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적인 힘이란 과학적으로는 아직 밝힐 수 없는 그 어떤 힘으로, 세속에서는 꿈의 의지라고, 아마 꿈, 엄마를 꿈, 이번 일 꿈속에서 좀 이렇게요. 왕역평 선생은 이미 자기의 생활 실천을 통하여 이를 깊게 밝혔습니다. 바로 사람이 정기 신이 수련을 통하여 일정한 수준에 오르게 되면 스스로가 꿈을 통제할 수 있으며 원하는 꿈을 꾼다는 겁니다. 아, 내일 이 문제를 어떻게 풀면 좋지? 이건 세스에서도 얘기합니다. 문제를 해답을 꿈속에서 찾는다는 겁니다. 초인생활에도 나옵니다. 깊게 골머리를 생각하면 해결책이 보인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수련하지 않은 일반 사람들의 정기신을 통제하여 그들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꿈은 피동적인 꿈도 있고 주동적인 꿈도 있습니다. 일반 사람은 피동적인 꿈을 꾸고 수련한 사람들은 주동적으로 꿈을 꾸는 것입니다. 주동적인 꿈에도 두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공력이 높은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꿈을 꾸게 하는 겁니다. 제가 이 문제를 어떻게, 그러면 그 사람의 꿈을 꾸게끔 해주는. 또 하나는 어떤 주제를 스스로 어떤 주제를 선정하여 정한 후에 꿈속에서 그 주제에 관한 문제 해결책을 얻어내는 것입니다. 둘째, 꿈속에서는 시공간의 개념이 아주 크게 바뀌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의 꿈속에는 공간이 왜곡된 것처럼 느껴지죠. 일체가 구름이나 물이나 기체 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환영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꿈 꾸면 실질이라는 느낌보다는 슬슬 흘러가죠. 하나의 풍경에서 또 다른 하나의 풍경으로 스스로 변화하는 것이나 결코 포착하여 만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진다는 느낌은 못 가죠. 시간의 느낌이 있기는 하나 결코 명확한 시간의 느낌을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왕역평 선생이 주동적으로 꿈속에서는 상황이 다른 것입니다. 꿈속의 풍경이 실제 세계의 풍경과 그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인지 참 말할 수조차 없는 것입니다. 혹자는 말하기를 바로 아무런 차이가 없다고 말합니다. 실제 영이 그 세계를, 실제 세계를 다룬다고 보는 겁니다. 몸이 실제 그 현실 상황 속으로 들어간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이 점에서 학술상의 쟁론이 벌어질 중요한 문제가 대두되는 것이다. 즉 꿈의 본질이 무엇인가? 근대 서구의 꿈을 연구한 대가 프로이드는 꿈을 잠재의식의 정신활동의 표현이라고 보았습니다. 이는 인사물, 즉 하생계의 수준에서 꿈에 관한 이론은 아주 큰 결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도가는 이 수준에 머문 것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필히 더 깊은 수준으로 들어가야만 하니 바로 정기신의 차원에까지 들어가는 것입니다. 꿈이란 본질상 신과 관계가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기와 정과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의 꿈만 이런 것이 아니라 수련한 사람들이 꾸는 꿈 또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바로 꿈이란 정기신이 종합하여 작용하는 일종의 존재 방식인 것입니다. 꿈이란 시공간의 표현 방식에 있어서 극도로 자유자재한 것입니다. 이것이 도가 수련자가 꿈의 형식을 빌려 지능을 개발하고 사람과 관계를 맺고 시공간의 장애를 초월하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셋째, 꿈의 의의, 이는 역사적으로 탐구가 제일 많은 주제인 겁니다. 도가는 시종일관 천인 합일 사상을 견지하죠. 예. 그래서 정기신의 평형 또는 정기신이 실조하냐, 평형, 예? 예, 이론에 따라 꿈의 본질을 설명합니다. 피동적 꿈이나 주동적 꿈이나 모두 깊은 함의를 지니고 있죠. 이는 주역의 쾌상 있잖아요. 뭐 음양양, 양양양, 그 64개 모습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물질은, 즉 한 쾌는 하나의 모습을 갖게 되죠. 또 하나의 모습을 하나의 숫자로들 표현합니다. 수리학이죠. 또 하나의 숫자는 하나의 이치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쾌마다 숫자에 따라 설명을 하게 되죠.
이때 이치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죠. 이치가 보이지는 않죠. 꿈의 표현 방식은 하나의 그림같이 생동적으로 묘사되어 표출되는 것입니다. 추상의 언어 문자로 표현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인간과 우주 간의 관계를 더욱 직접적으로, 그쵸? 언어는 추상의 언어잖아요. 근데 이거 그림으로 그냥 보여주니까요. 추상의 언어 문자의 표현은 종종 국한적이고 제한적입니다. 특히 언어 문자가 일종의 고정된 문화관념으로 응고되죠. 어떤 언어든. 이후에는 이러한 제한성은 더욱 두드러지고 확실해지는 것이죠. 즉 언어의 한계죠. 이거 언어 철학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꿈의 경계는 어떠한 시공간의 속박을 받지 않죠. 그렇죠. 어떤 제약을 뛰어넘어 무한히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특히 현실의 제약을 받으며 특히 문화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정신과 육체는 종종 이러한 속박으로 억압 상태가 있게 됩니다. 꿈이란 이러한 억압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일종의 수단이자 인간들이 탈출구를 마련하는. 도가는 인식하기를 주동적으로 꾸는 꿈이야 해설이 다시 필요 없이 그 의미가 내가 주동적으로 꾸고 싶은 꿈을 꿨으니까 그 해설이 필요 없죠. 아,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고 싶어. 아, 또 이것이 어떻게 될지를 보고 싶어. 그런 거니까요. 피동적인 꿈도 그 의미가 명백한 꿈은 다시 해설이나 설명이 필요. 그렇죠? 내가 꿈을 꾸인 거죠. 내가 피동적으로. 그런데 아, 이거 무슨 뜻인지 명확하다. 그러나 꿈의 의미가 숨겨진 게 꿈을 꿨는데 아, 이게 무슨 뜻이지? 왜 이 꿈이 나타났을지? 성경에도 많이 나오는 거죠. 요셉의 꿈을 해설해주고, 예, 그런 거죠. 그 형상에 따라 그 의미를 깨우치는 것입니다. 그럼 해설의 도구는 꿈의 원천인 정기신을 벗어날 수 없으며 음양오행 이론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건 도가 이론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인사물, 제일 우리 현실계의 차원에서 사유하는 것에서 상승하여 더욱 높은 차원인 천지인의 중단계의 차원에서 사유하고 깨우쳐야만 그 꿈이라는 걸 해석하고 인식할 수 있다는 거죠. 앞에서 말한 것처럼 주동적으로 꾸는 꿈이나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꿈을 꿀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나 모두 시간을 뛰어넘는 여행을 하게 되는데, 이는 실제로 이미 꿈이 아니라 도고의 전문적으로 출신, 그러니까 신이 나가는 거죠. 꿈 상태에서. 쉬운 말로 영적인 태아를 단전에서 키워 머리로 올려 정수리 밖으로 내보내는 걸 사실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좀 보죠. 우리의 신을 내보내는데 어떻게, 출신의 기본 조건은 정기신이 충분히 갖춰져야 하는 것입니다. 정기신이 수련해갖고 충분히 갖춰지면 그런 훈련을 통하여 이 신이 자유자재로 운영을 하게끔 돼야 되는 겁니다. 세 분 스승은 왕력병에게 정기신을 어떻게 훈련해야 하는지 가르칩니다.
음신을 마치 또 혼이죠. 갓난아이처럼 배 안에서 대부분 그러죠. 단전에서 태아를, 도태를 이렇게 이제 형성시키는 거죠. 이렇게 해갖고 천천히 양육해서 완성시킨 후에 머리에 니안궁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걸 정수리 백회를 통해서 밖으로 내보내는 건데, 그게 그 마지막 백회가 안 열려가지고 니안궁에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도가에서는 결코 그게 안 되면 결국 끝 단계를 못 간 거죠. 그 가야 될 단계를. 음신이 장성하면 반드시 세심하게 보호를 해야 합니다. 특별히 기상변화에 주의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나왔다 들어왔다 그 신을 내보냈다 끌어들였다 우리 목소리 했는데요. 날씨가 나쁜 날 머리 밖으로 음신을 내보내 훈련하는 것은 삼가해야 합니다. 갓난아이와 동일한 것입니다. 이제 막 처음으로 나온 건 갓난아이가 세상에 나온 거랑 똑같다는 거죠. 성숙한 이후에는 모체를 떠나 홀로 생활하는 것처럼. 단 음신이 몸속에서 완성되어 처음 머리 밖으로 나가 인체를 벗어날 때는 어린아이가 막 출생해서는 아주 약하고 젖을 먹이고 세심하게 보호를 하여 건강하게 성장시켜야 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이 음신도. 이렇게 아이가 몸이 건강하고 힘이 왕성해진 후에 걸음걸이를 가르쳐 점차 점차 멀리 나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도태를 몸 안에서 완성한 후에 처음으로 몸 밖으로 내보낼 때 처음에는 아주 가까운 거리 내에서 활동하고 한 후에 오래지 않아 바로 오랜 시간 나가 있지 않게 하고 바로 회수를 해야 됩니다. 이후에는 방 밖으로 내보내 활동하게 하고 원래 나간 길로 다시 되돌아오는 훈련을 자주 반복하는 겁니다. 장기간의 훈련을 거쳐 음신이 아주 강건해진 후에 출입이 이제 자유롭게 되는 거죠. 즉 점차 점차 이 신을 아주 먼 곳까지 보낼 수가 있는 거죠. 동시에 매일 몇 차례씩 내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정기 신이 몸 밖으로 나가 유람하는 것으로 훈련을 거치고 난 후에는 그의 속도가 사람의 생각의 속도로 빠르게 날아다니는. 아, 여기 밴쿠버, 서울에 지금 어머니가 어떠실까? 한 벌써 어머니한테 가 있는 거죠. 예, 이 물체 수준이 아니니까요. 또한 정기신의 운용 방식에 따라 이렇게 몸 밖으로 나간 신을 다른 사람의 눈에 띄게 할 수가 있어요. 또는 안 띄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분신술의 오묘함인 것입니다. 왕역평이 출신을 수련한 이후에 이전에 그가 벽격 수련 중에 죽음의 세계 앞에서 얘기했죠. 들어갔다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살아나죠. 나오는 전과정을 이 이제 출신을 이제는 몸이 가는 게 아니라 이 신을 그 세계에 죽음의 세계 영계로 보내봤다는 겁니다. 몇 차례 거쳐 다시 걷게 됩니다. 똑같이 죽음의 그 과정을. 이렇게 출신, 신을 내보내서 경험하는 것과 실제 벽격 과정에서 죽음을 거쳐 죽음의 세계에 갔다 다시 살아나온 것과는 두 가지 면에서 달랐다는 겁니다. 해보니까. 하나는 실제로 육체가 죽어서 죽음의 세계에 들어갈 때는 아주 찰나의 시간이지만 극도의 고통을 거쳐서 죽게 된다는 겁니다.
예, 출신을 통하여 경험할 때는 그냥 신이 그 죽음의 세계를 넘어서 들어갈 그 영계로 들어갔을 때는 그런 고통이 과정이 안 거치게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육신이 실제로 죽은 후에 들어간 죽음의 세계에서는 왕역평이 만난 사람들은 대화를 할 수 없었고 단지 그들이 하는 말을 들을 수 있어요. 아직 육신이 그냥 있으니까. 예? 자기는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음신으로 거친 죽음의 세계에서 이제 신이 내가 신을 내보냈고 육체 여기 있으면서 신으로 그 세계에 들어가서 때는 만난 사람들과 대화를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말을 들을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왕역풍도 자기의 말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왕역평 선생이 본 책의 집필인에게 그가 본 죽음의 세계의 정경들을 말해 주는데 아주 극도로 신화적인 색채가 강하고 낭만적인 색채가 넘쳤어요. 일반 사람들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꿈에 관해서는 세스에서도 많이 하고요. 지금 말한 출신, 도태를 완성시켜서 이제 유체이탈하는 것들은 뭐 동서양에 많이 나오는 얘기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꼭 여기서 더 자세하게 얘기 안 하죠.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관심 있는 분들은 얼마든지 많이 찾아볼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다양한 강좌들이 있죠. 이제 황제내경소문 이미 강좌 다 끝났죠. 꼭 한의학을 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내셔서 듣고, 뭐 제가 아는 분은 늘 말씀드리면 거의 뭐 암기할 정도, 무의식의 세계 속에 늘 정도로 계속 반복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의학에 대한 경계가 확연히 달라지고 패러다임이 확연히 이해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입문자를 위한 상한론 강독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생활 속의 한의학, 변증론치로 나아가는 길, 일상의 침구치료에 중국 의학사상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자 필요에 따라서 이 모두가 다 변증론치 핵심인 치료를 어떻게 하면 잘할 것이냐, 어떻게 하면 한의학을 좀 더 이해해서 환자분들을 좀 더 잘 치료할 수 있냐에 집중되는 그 여러 경로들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취향에 맞춰 자기 수준에 맞춰서 들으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럼 모두들 빛과 사랑이 넘치는 복되고 즐거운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